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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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시스트 이거, 아, 있는 줄 몰랐다.
빼빼라.
와, 아, 아, 생각도 못했다.
괜찮나?
아, 걸어왔습니다. 예, 도보. 어, 오늘 여기 남해 풀치하러 왔는데, 지금 보자. 어,
몇개 엄청 잘 돌아오네.
오늘 여기 방파제권에서 풀치, 깔치, 루어낚시 한번 하러 왔습니다. 이제 시월 말이니까 사이즈가 좋아졌을 거라 생각하고 이때까지 안 간 이유가 그거예요. 사이즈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. 근데 시월 말이니까는 사이즈 뭐 괜찮겠죠? 장비는 그 제가 갑오징어 할 때 어, 쓰던 팔십육 엠대에 어, 그대로 에깅 장비 그대로 가져왔어요. 쇼크리더 이 호의 와이어 채비로 육 그램에서 칠 그램, 육 그램, 칠 그램. 여기가 걸어서 들어오면은 공동묘지 쪽에 차를 대놓고 좀 걸어서 내려와야 돼요. 어, 저기 이제 물건항 내항에서 배 운행해 주거든요. 한 명이 와도 이만 원, 두 명이 와도 이만 원입니다. 짐이 많으신 분들은 배를 이용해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treble hook을 안 단 이유가 어, 한 번씩 빠지는 재미도 있어야지. <laughs> 밑에 쪽으로 좀 내려갈까? 왔다. 오케이. 자, 히트.
나간다, 이거.
자, 지금 이거는 무게가 별로 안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무게가
무게감이 영 없네. 요 녀석은 좀 작은 것 같아. 한 이 점 오 지 정도?
빠졌나?
예, 빠졌어. 방제 몇 수, 몇 수 이거는 좀 오늘 좀 안 적을게요. 제하고 지금 카메라하고 조금 멀리 있어가지고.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호핑 액션보다 깔치는 darting 액션이 더 잘 먹히는 것 같아. 호핑 요런 액션보다는 darting이 잘 먹히는 것 같아요. 많이 잡을 거야님, 예, 어서오세요. 왔어. 아, 빠졌다. 또 파이트.
어.
사장님 지금 좀 자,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게 지금 설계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설계지.
설계 지금 하... 오케이, 히트. 아, 이거 사이즈, 사이즈 좀 되나?
아, 이건 사이즈 좀 괜찮네.
아, 앞에 숭어떼 지나가는 거 봐. 와, 숭어떼 어마어마하네.
아닌데, 작은데 사이즈가. 처음에 힘 좀 쓰더니.
와우.
왔어요. 어, 손맛 좋죠?
오, 갑자기 또 떠.
오케이. 폴링 중에 바로 받아먹네.
아따, 엄청 귀하구나.
좋네. 삼지 나오려나? 나는 사이즈가 별로 안 좋은데.
야, 이거 어떻게?
나는 사이즈가 영 안 좋은데 너무 쉽게 딸려온다. 완전히 풀치다, 이거는. 이거는 방생해야 되겠다. 너무 작다. 어, 착수되자마자 바로 받아간다. 와. 야, 착수되자마자 바로 가져가네.
이건 니가 위치가 니보다 다 감정 크잖아.
올라오면 올라올 때마다 이게, 그게, 사이즈가 다 가늠이 안 돼. 아, 버릇고, 오, 오, 오. <laughs> 어, 저, 조질 뻔했다.
요즘에
와, 물에 빠질 뻔했다.
이쪽에서는 안 나오고 이쪽에 나오네. 이쪽, 아, 이쪽에 나오고.
오케이, 자, 히트. 왜 이리 히바리가 없지? 유지는 넘을 것 같긴 한데, 그죠? 어, 어, 어. 아, 그래도 보내주려고 했어. 당황하지 마세요. 일부러 보, 그, 방생하려고 했거든요. 조질 뻔했다. 오케이, 왔어. 히트. 깔치회를 떠가지고 술 먹방이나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깔치회 떠가지고. 어, 왜 이렇게 작지? 어우, 사이즈 이 점 오지? 그래도 이 점 오지 정도는 나오겠는데, 삼지가 안 나오네. 오케이, 히트.
똑같을
작다, 이거는 방생. 나올 때가 시즌이지, 뭐. 오케이, 자, 히트.
어, 또 빠진다. 아, 자꾸 빠지는데?
와, 이거는 시, 사이즈 좀 되겠는데.
아, 좀 사이즈 좋다. 어, 이거 잘 온다.
와, 이거 삼지 기대해본다. 이거 삼지 기, 기대해본다. 오.
아, 이 고기.
아, 뭐고, 이거? 아씨. 야, 고등어 사이즈 좋은데? <laughs> 고등어.
와우.
어, 어, 어! 아, 이거, 숨어야 되는데. 오케이. 자, 히트.
와우.
오케이, 왔어요.
아, 가만히 있어라, 임마.
사이즈 좋네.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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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음, 바로 앞에서 뭐, 삼, 삼지, 삼지 좀, 목, 목표는 좀 삼지 좀 보는 거였는데, 삼지가 한두 마리 정도? 두세 마리 정도밖에 안 보이네요. 한 며칠 정도 더 두고 보면은, 삼지 정도는 나와줄 것 같아요. 요렇게 잡았어요. 이거, 이 봉다리 쓰면은, 쫙 그 하면 되겠는데. 자, 여기까지 하고, 오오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제 또, 저기 공동묘지 해가지고 또 복귀를 해야 되거든요.